칠월 십오일 월요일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에는 예레미야의 기도가 나오고 이십육 장 삼십오 절은 기도에 대한 여호와의 응답에 대해 나옵니다. 예레미야는 천지를 창조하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후에 가나안으로 인도한 여호와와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대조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이하에는 여호와의 대답이 나옵니다. 여호와는 스스로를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고 선언하며 능치 못한 일이 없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바벨론을 도구로 삼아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본문은 여호와께서 분노했다라고 반복하여 서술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처럼 분노하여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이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부터 백성까지 이스라엘에서 죄를 짓지 않는 자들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놀랍게도 바벨론에게 유다가 멸망한 것이 하나님의 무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시고 할 수 없는 일이 없는 분이시기에 자기 백성을 바벨론에게 넘겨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심판만이 아니라 칠십 년 만에 회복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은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백성이어야 함을 분명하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유다의 멸망은 하나님의 언약 준수 의지가 약해서 생긴 결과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직후부터, 아니 그 전부터 하나님 은혜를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여 하나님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무시하며 주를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지도자인 왕과 방백가, 제사장과 선지자가 제약을 주도했고 백성들도 눈먼 자처럼 분별 없이 욕망을 따라 우상 숭배했습니다. 그러니 심판이 조상들 때문에 임했다고 핑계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보내서 가르치고 일깨우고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일관되게 듣지 않았고 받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선지자들을 감금하고 죽였습니다. 집집마다 우상을 세워 집을 더럽혔고 바알 신당을 건축하고 자녀들을 몰렉에게 인신 제사를 바쳤습니다. 자신들에게 유리한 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해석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 우상 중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러한 행태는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종교 생활을 하는 자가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종교생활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맹목적으로 교회를 다니는 것이고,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를 나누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인격적 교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종교생활과 신앙생활을 구분하고 오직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과 동행하여 이 땅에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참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습관적으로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를 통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늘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어리석은 종교 생활을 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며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늘 말씀하시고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